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썬더타이거에서 스페로우 호크 숏코스 스타일의 차량이 있습니다. 자, 이게 미개봉이고 개봉만 했는데 안에 내용물을 하나도 사용하지 않았죠. 자, 약 사십만 원 정도 되는 제품인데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십구만 구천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십구만 구천 원에 배터리까지 드리고 충전기까지 드리는데요. 삼천삼백 케이브이에다, 삼천삼백 밀리미터에다가 유에스비 충전기까지 쭉 할 겁니다. 요 제품에는 버기와 트럭이 되는데요. 굉장히 굉장히 잘 가는 차량이죠. 자, 브러시리스로 여러분들 알고 있을 거고요. 자, 안에 살짝 볼게요. 자, 이렇게 짠, 짠. 자, 배터리는 따로 드릴 거고요. 바디만 벗겨 볼게요. 바디만 딱 벗겨보면, 자, 이렇게. 자, 방수로 되어 있는 모터, 변속기, 그 다음에 서보, 그 다음에 쇼크도 되게 오일쇼크 좋고요. 타이어도 되게 쫀득쫀득한 게 굉장히 주행이 잘 됩니다. 조종기는 뭐, 어, 말할 것도 없어요. 조종기가 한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정도 되는 액정조종기다가 이백 미터까지는 되는 조종기입니다. 자, 그리고 삼천 원까지 되는 조종인데요. 너무너무 좋아서 조종기만 사더라도 차가 그냥 거의 공짜로 생긴 거나 마찬가지죠. 만약에, 어, 차만 어, 필요하시다. 그러니까 조종기 없이 차만 사시겠다 하시면은, 차만 사시면은 십사만 구천 원. 예, 십구만 구천 원의 풀세트, 그 다음에 차만 사시면 십사만 구천 원. 따로 알씨라이프 사이트 보시고요. 어, 연락 주시면은 쇼코스, 예, 쇼코스, 썬더타이거 쇼코스, 스페로우 호크 제품을 십구만 구천 원과 십사만 구천 원 두 가지 가격으로 팔도록 하겠습니다. 바지 색깔은 두 가지니까요. 요거 연락해 주시고요. 공일공 오삼공삼 일이구칠로 전화하시거나 알씨라이프로 연락 주시면은 요 제품에 대해서는 따로, 어, 여러분들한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가로 내온 제품이니까요. 특가 제품이니까요. 얼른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부품도 충분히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짠. 자.